요즘 강원도 산골에선 옥수수를 비롯한 농작물 수확이 한창입니다. 그런데 최근 한 해 동안 땀 흘려 일군 농작물이 불과 하룻밤 사이에 못 쓰게 되는 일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노지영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수확철을 맞은 옥수수밭입니다. 옥수수떼가 모조리 바닥에 쓰러져 있습니다. 넓이 이천 미터에 달하는 밭에 수확할 만한 옥수수가 단 한 개도 남지 않았습니다. 밭고랑 사이사이마다 짐승 발자국이 어지럽게 널려 있습니다. 밤사이 멧돼지 떼가 옥수수밭을 초토화시킨 겁니다.
예, 저기 꽁망 뒤로 해서 뒤로 해서 들어와가지고 이거를 머리로 들고 이렇게 구멍을 내고 들어오는 겁니다.
멧돼지 떼는 근처의 사과밭도 다녀갔습니다. 아직 과일이 다 익지 않아 큰 피해는 면했습니다. 사과 농장 앞에 설치된 유해 야생동물 포획틀입니다. 포획틀 안에는 새끼 멧돼지 한 마리가 갇혀 있습니다. 설치 열흘 만에 이 포획틀에 잡힌 멧돼지만 벌써 다섯 마리째입니다. 철책에 전기 울타리까지 설치했지만 야생동물의 습격을 막기엔 역부족입니다.
육억 오천의 예산을 들여서 울타리 보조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데 예산을 더 확보해서 지금 필요하신 농가들한테.
이달 일 일부터 지금까지 강원도 화천군에 접수된 야생동물 피해만 스물여덟 건, 구십 퍼센트 이상은 멧돼지 피해입니다.
어미가 새끼를 출산해갖고 한참 먹이 활동을 할 때이기 때문에 지금 옥수수밭에 주로 많이 들어오고요. 하루 평균 다섯 건 정도 들어오고 있어요.
아프리카 돼지열병 차단을 위한 지속적인 멧돼지 포획에도 불구하고 멧돼지에 의한 농작물 피해는 올해도 줄어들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지영입니다.